안녕하세요. 장도리입니다. 오늘은 현관 포치 작업, 그리고 후면부 데크 연장 작업, 울타리 작업을 하러 나왔습니다. 총 이 주일간의 작업이 계획되어 있고요. 데크를 연장해서 앞으로 꺼집어내고, 그리고 난간사를 만들어서 보안을 강화시킬 거고요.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 대문도 하나 만들어주고요. 먼저 자재를 사기 위해서 거래처에 왔습니다. 아연 도금 각파이프를 사용하였고요. 아연 각판이 칼라 각판보다는 녹에 잘 쓸지 않아서 좋습니다. 첫날에 이렇게 골조를 용접을 해 주었습니다. 뭐 도면이 없어서 그 자리에서 제가 직접 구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이 일차에 데크에 사용할 각파이프가 모자라서 추가로 거래처에 구입을 하러 왔습니다.
거기다 놔 그냥.
앞에 보이는 게 회색깔 보드가 씨알씨 보드인데요.
알아서 치우겠지.
씨알씨 보드를 부착하던 도중에 비가 와서 빨리 철수를 했습니다. 다음날 해가 쨍쨍하죠. 씨알씨 보드 마무리를 하고 도장 작업까지 함께 진행해 주었습니다.
완성본 이제 나오면 이제 기가 막히지. 응? 내일이 진짜 백미.
현관이 보안도 너무 취약하고 직사광선이 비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철을 접어서 강판을 접어서 절곡을 해왔고요. 실리콘을 이용해서 부착해 주었어요. 후면부도 용접 작업이 마무리되고, 그리고 페인트와 오일 스테인 작업도 함께 동시에 작업 중입니다. 사람들이 너도 나도 들어올 수 있는 구조였는데 이렇게 울타리가 쳐지니 한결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자, 앞에 간사를 대니까 느낌이 확 다르죠? 모던함과 오디, 오리엔탈적인 그런 동양적인 느낌도 줄 수 있고, 프라이빗한 맛과 채광과 보안을 동시에 잡는 그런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간만에 작업을 하러 나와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상으로 찌니의 포치 만들기, 데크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